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2022년 베이징 올림픽이 막을 내렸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벌써부터 사상 최초로 물 위에서 열리는 파리올림픽 개막식 소식에 큰 기대를 모으고 있는데요. 올림픽 개막식은 스타디움에서 열린다는 기존 관습을 깨고 프랑스만의 개성을 드러내는 새로운 시도에 전 세계가 놀라움을 표하고 있습니다. 하계 올림픽 역사상 최초로 스타디움이 아닌 야외에서 열리게 된 개막식, 파리 올림픽을 들여다보겠습니다. 지난 12월 13일 파리 올림픽 주최 측은 보다 혁신적이고 많은 관중들이 올림픽을 즐길 수 있는 방안을 찾던 중 센강에서의 개막식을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기존 개막식의 선수단 행사 입장 대신 센강 위에서 대규모 퍼레이드가 열린다고 하는데 그 자체로도 아름다운 도시 파리를 배경으로 스포츠와 예술의 조화가 어떤 장관을 만들어낼지 벌써부터 큰 기대가 됩니다. 개막식은 오스테를리츠 다리를 시작으로 노트르담 대성당, 파리시청, 루브르 박물관, 오르세 미술관, 콩코드 광장, 에펠탑 등 파리의 유명 명소들을 거치면서 6km를 이동합니다. 선수들의 보트와 함께 강을 따라 곡예사, 수상교향악단, 댄서, 조명 등이 다채로운 볼거리를 만들어낼 예정이라고 합니다. 프랑스는 올림픽 역사에 자주 등장하는 국가인데요. 근대 올림픽을 창설했던 올림픽의 아버지 피에르 드 쿠베르탱, 여성의 올림픽 최초 참여, 올림픽 빌리지 최초 도입, 올림픽 마스코트 최초 도입 등 올림픽의 시작과 혁신에 깊게 관여한 프랑스가 이번 개막식을 통해 하계 올림픽 최초의 야외 개막식 타이틀을 얻게 되었으며 추가로 최초의 무료 관중이라는 타이틀도 얻게 되었습니다. 파리 올림픽은 사상 최초로 무료 입장을 허용한다고 하는데요. 강변을 따라 상단, 하단 두 방식의 관람석을 설치하고 하단 관람석만 유료로 운영되며 상단 관람석은 무료로 개방하여 무려 60만 명이 넘는 관람객을 수용할 예정입니다. 행사가 잘 보일 수 있도록 80여 개의 초대형 스크린과 스피커도 배치한다고 하네요. 조직위 측은 이전부터 파리 올림픽을 기존의 올림픽 틀에서 벗어나 혁신을 주도하는 장으로 만들고 싶다는 뜻을 여러 차례 밝힌 것처럼 다가올 파리 올림픽이 역사상 가장 화려하면서도 접근이 용이한 행사가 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올림픽 역사상 최초의 일반인 참가 허용 마라톤, 브레이크 댄스, 영화 속 광선검 대결 등에 이어 야외 개막식까지 프랑스의 새로운 시도가 어디까지 이어질지 궁금해지는데요. 파리 올림픽에서는 답답한 마스크를 벗고 아름다운 도시 파리를 배경으로 하는 올림픽을 마음껏 즐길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또슈.